원래.
와, 어지러워.
근데 예쁘다.
출발 전
뒤에도 사람 있어.
하연이가 안 와.
하연이가 안 와.
우리 커플팀 거 보여줘라.
맞아. 에이. 줄 서 있는 거 보소.
와, 대박이다. 이거 뭔데? 교동반점?
여기가 원래 교동 짬뽕으로 제일 유명한 곳인데
음.
우리는 이제 만구시 짬뽕.
감사합니다.
맞지? 짬뽕이 맛있어. 탕수육도 맛있다.
찹쌀인데?
어, 완전 맛있어.
응.
아주 쫀득쫀득하고.
응.
씨.
감사합니다. 매워요.
이 땀이. 살 아.
나도 모르게 잠들었다.
상태가 말이 아니시네요. 다들.
왜?
파도 센데. 야, 파도 센데. 야, 이거 타면 재밌겠다. 왁스 팔고,
Sorry.
팬티 팔고, leash 팔고, 드래기 있고, 롤빗, 화장품, 머리끈, 바셀린, 고데기까지 있습니다. 고데기까지 있습니다. 담배깍도 있네.
어디 있어, 여기? 와.
아, 아니, 나는 나는 딸기 라떼.
나는
시원하게.
나 크로와상 먹을래.
너는 크로와상. 그럼 그래, 그냥 먹어. 먹어, 그거 먹어.
어, 먹을래, 먹을래, 먹을래.
내 머리채.
다 알지? 잼인 줄 알지?
쌤인 줄 알았어.
잼 좋아.
나도.
벌써 화장을 하고 있어.
잼인 줄 알고 살짝 두근했는데.
냄새 좋나?
어, 뭐야?
섹시.
뭐야? 어디 있어?
야, 냄새 좋은데 저거 찍어놔야겠다.
근데 세 개 중에 하나던데.
아니다.
나도 말할래. 아, 나도 이거 하려고 건데, 아까.
그래.
이게 좋더라.
잠시만, 이거 찍어놓게.
여자 남자 세 개인데.
아니, 냄, 냄새가 냄, 냄새가 좋, 존나 좋아. 아, 진짜 맛집인데.
품절이라니 말이 됩니까 진짜? 진짜 오픈 전에 와서 줄을 서야 되나 보다 진짜.
오늘의 저녁 메뉴.
<laughs> 진짜 대단하다 근데 진짜. 와, 역시 달라.
감바스. 그리고
다르다 진짜. 근데 고기, 항정살, 그리고 삼겹살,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스테비아 토마토.
고기.
진짜 이거 존맛.
그냥 오빠가 먹고 싶어서 고른 거잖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근데 먹어보면은 먹어, 야, 먹어봤나?
어, 근데 인정. 어, 먹어봤다 했잖아.
아는 것만 아는 게 아니었어.
어, 먹어봤다니까.
먹어봤어?
어, 맛있다니까.
아 그래?
이거
약간 블루가 진짜 부드럽거든요.
다시 촬영이 됩니다. 다행이다.
약한 약한 거.
저 많이들 그거 있다? 그 진로 디스펜서.
아 그거 알아. 야 그거 알아. 야 내 친구 그거 샀더라.
어. 아, 진짜? 그 쿨러도 있어.
진짜?
와, 완전 좋다.
계속 시원하게 해주는 거.
그건 좋다.
괜찮지?
어.
가자.
술을 뭐 좋아하시는?
사줘.
나 안 그래도 친구가 생일 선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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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우리 뭐 샀냐면 저거 샀어.
나 거의 거의 다 자주 나 자주 지.
자주에 자주 오시나 봐요?
오늘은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무슨 맛으로 샀어?
순한 맛이랑 마늘 간장.
아 좋아 좋아.
양이 얼마 안 돼서 이게 한 백 그램.
와 이게 지금 칠천삼백오십 원?
어.
이게 칠천
칠천삼백오십 원. 아니 근데 마 그니까 말이 좀 안 나온다.
좀 심한가요 근데 좀 이거는.
소정이 세 명이었고 그리고 하얀색 말티즈 강아지를 한 마리 기르고 있었어요.
들고 다니는데 없는 것 같은데? 다 먹은 것 같은데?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려오셔.
네.
이제 차를 끌고 내려와. 여기 저기 저, 저, 저 바로 요 밑에.
아 저긴가요?
네.
아 네, 차 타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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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오다니.
나 잠옷으로 갈아입고 먹어야지.
나도.
아우터 입고 추우니까.
근데 내 차로 가.
빠이.
기린면에다 차 놔두고 거기서
저기 혹시나 벌레 있을까 봐.
여기까지 안 되는다.
응.
여기까지
이제 좀 있으면 친해져.
<laughs> 네.
어, 야들이 엄청 좋아해.
여기까지 들어와도
아,
사람들을.
내려와도
어.
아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응.
알겠다.
어디서 왔어요?
저건 뭐야? 카메라?
저희 서, 서울에서 했어요.
서울에서 왔어?
카메라?
네, 아, 저희 찍는 거.
오, 나도 찍어주나?
<laughs> 네, 나오, 나옵니다.
오, 나 멋있는데.
이러가지고 물어보시죠.
아, 인사를 해야지. <laughs> 안녕. 그죠? 아, 그럼 그거 잘못되죠. 그거 약을 그렇게 하면 안 돼. 그지?
강아지도 있던데, 소리.
어, 저기
강아지 있어. 주석아, 주석아. 나.
우와.
와, 난 고기를 구워줘서 만지지 못하겠다.
안녕. 고양이도 관심 달래. 안녕.
아이고야.
아이고 예뻐. 잘생겼네. <laughs> 아이고 착해.
<laughs> 진짜 좋아하네.
어.
배 긁어줘.
와, 뭐야?
와, 얘 진짜 착하다. 너무 귀엽다. 안녕.
고양이도 해달라고 그러잖아.
응.
여기, 여기서.
고양아.
먼저 해달라고?
얘, 얘도 해달라고 그러잖아.
어, 너 고양이랑 같이 잘 지낸다.
귀여워.
여기 있잖아.
차가우니까 여기라도 앉을까? 아가씨들.
어우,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처음에 개가 이렇게 개하고 고양이하고 붙어 있잖아. 덩어리를 딱 붙이고 제일 귀엽지?
네.
<laughs> 엄청, 엄청 귀여워, 얘네가.
진짜 귀엽네. 둘이 엄청 친한가 보다.
얘 둘이 나를 봐도 이렇게, 이거 봐.
아, 귀여워. 아,
어디 가잖아, 나 기다리고 있는 거야. 우리 고양이하고 강아지.
이게 뭐야?
고양이는 칠 개월
진짜 귀여워.
오, 진짜 귀엽다.
어, 어,
근데 애가 진짜 착하다.
이게 뭐야?
진짜 착해.
어.
이제 이거 봐.
신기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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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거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기다리는 거.
우와, 진짜 너무 예쁘다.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어, 봐, 어.
그죠?
그냥 계속 찍을게.
응. 응.
알아서 편집해서.
아, 좋아. 약간 나오, 약간 추운데 비 맞아서 그래.
애기야, 필요하면 이거 빼서 쓰자잉. 나한테 말해.
오빠 이거 알지?
몸에 안 좋아.
여기 누르면 사진 찍히는 거.
응, 아는데.
응.
<laughs> 아이고, 아이고. 대신 누가 이렇게 예뻐요? 아이고, 착해요.
진짜 귀여워.
<laughs> 좀 무서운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아, 귀여워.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소리 흔들어, 재밌어.
아이고, 귀여워. 강아지는 약간 신기해.
고양이 다르지?
진짜 사람이랑 친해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 사람이 뭐라고 강아지가 약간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아, 사람 좋아할 거야. 조금 이상해.
니 진, 야, 준서가, 니 진짜 귀엽다, 준서가.
너 진짜 타고나게 잘생기는 것 같아.
잘생겨도 잘생겼고.
어이구 잘생겼어. 어이구 잘생겼어. 어이구 이뻐. 배 긁어주세요. 어이구 그랬어요. <laughs> 어이구 어이구 그랬어요.
다리 들고 있네.
다리 왜 들고 있어요? 배 긁어달라고요? <laughs> 아이고 착해.
이게 진짜 착하다.
진짜 이렇게 착하게 생길 수 없다.
<laughs> 뽀뽀했어. 카메라 뽀뽀했어, 솔직히.
씻으면 되니까. 어이구 왜 꼬리 좀 밀었어? 응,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이게 봐. 아, 진짜 귀엽게 생겼더니.
진짜 예쁘지?
응.
근데 또 고양이랑 다른 그게 있네.
그치, 그치. 강아지는 고양이 <laughs> 만지달래. 맞지? 만져달라는 거다.
응.
왜 안 하면? 만지다가 안 만지면?
만져주세요.
근데 얘 좀 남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
어, 얘 좀 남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
아마 남편 보는 고양이인가 봐. 아내보다 고양이. 어, 같이 치우자.
그냥 준성아 우리 좀 치울게. 준성 좀 치울게.
준서가 치울게. 치울게. 아이고,
만들게 티 만들기 했을 때.
커렌트입니다.
하임님이 옷을 갈아입고 오셨네요. 다 찍, 찍고 있습니다.
니 뭐 했냐 내.
어?
내 뒤에서 뭐 했냐?
뭐 아무것도 안 했어.
팔찌 연주 소리가 들렸는데.
자, 완벽히 마쳤습니다.
이건 뭔가요?
얘요?
네.
감바스 빵이에요. 빵, bread, B R E A D.
역시 일 등급.
진짜 맛있지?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응.
우와, 감자전 먹자.
대박이다.
어.
먹겠습니다.
아, 먹자. 라면을. 아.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to say I'm
네, 잘 샀어요.
좋지 공기가.
네, 너무 좋아요.
나중에 애기 낳아가지고 계곡에 놀러와.
네,
애기 낳기 전에도 올 것 같은데?
준성이 안 나와?
엉덩이가 맞았다고?
야! 어, 간다.